Gonna stay in this moment. Gonna lay here on
가장 소중한 당신에게 맹세합니다.
나무처럼 항상 그 자리에서 서로의 옆을 지키겠습니다.
다정한 남편이 되겠습니다.
라이프 스타일을 존중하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마음을 자주 표현하겠습니다.
바다처럼 넓은 마음을 가지겠습니다.
사랑 표현은 자주 하겠습니다.
아껴주며 서로 존중하겠습니다.
자동차는 2년 안에 선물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차디찬 한 겨울 같은 위기가 와도 슬기롭게 대처하겠습니다.
카드는 적당히 긁고 알뜰하게 살겠습니다.
타인의 말보다 서로의 말에 더 집중하는 부부가 되겠습니다.
화이팅해서 5년 안에 내 집 장만하겠습니다. 하객분들 앞에서 저희 두 사람이 서약을 지키겠다고 약속합니다. 신랑 이혜성,
신부 김유진.
And I don't know why, don't know why, don't know why I'm always feeling homesick. Oh, all I know, all I know, all I know is this is where my heart is. Oh, I have seen many places where the beauty never ends. Different cities, friendly faces, and perhaps I'm going back. But I
혜성아, 유진아, 이제 너희들은 오늘 여러 사람들 앞에 성혼선언을 하고 이제 부부로서 새로운 인생을 출발하는 정말 대견하고 축하한다. 너희들에게 좋은 말을 많이 해주고 싶지만 시간이 짧아서 간단하게 이야기를 할게. 매년 여행을 보내달라는 것도 아니고 매달 용돈을 달라는 것도 아닙니다. 너무 놀라지 말고 얘들아, 항상 모든 문제에 직면할 때엔 둘이 지혜롭고 슬기롭게 대처를 잘 해나가길 바란다. 앞으로 너희들이 살아가다 보면 항상 기쁘고 즐거운 일만 있지는 않을 것이야. 그렇지? 서로 존중하고 믿음을 가지고 항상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며 살아가길 바란다. 그리고 잘 먹고 잘 살아라. 대답해. 더 크게. 그래. 얘들아, 진심으로 사랑하고 결혼 축하한다.
오늘 이 자리는 신랑의 부모님에게는 예쁜 딸을 얻고 신부의 부모님에게는 듬직한 아들을 얻는 아주 뜻깊은 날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이 아이들의 새로운 인생을 출발하는 오늘, 두 사람의 가정이 영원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큰 박수와 환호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성혼선언문을 선언하겠습니다. 성혼선언문. 신랑 이혜성 군은 신부 김유진 양의 든든한 남편으로서, 신부 김유진 양은 신랑 이혜성 군의 사랑스러운 아내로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하고 백년해로할 것을 그 양가 가족과 친지분들 및 여러 내분들을 모신 자리에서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로써 두 사람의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히 선언합니다. 2025년 5월 31일 신랑 신부 아버지 이종진.
Of all the magic places in the world I've been to, this is where my heart is. Oh, you know it's true. No matter where I go, I'm coming home to you. Been walking down the street so many times, my feet know every brick and stone. Could wear a blindfold. No matter what I do, I'm coming home to you. And I don't know why, don't know why, don't know why I'm always feeling homesick. Oh, all I know, all I know, all I know is this is where my heart is. Oh. Ooh.